우리 집이 너네 집보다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연애 딱 시작하자마자 100만 원씩 나한테 보내라.
어?
내가 모으겠다.
너무 따지다가 지금보다 더 별로인 남자랑 결혼하게 된다니까?
약간 현타 오는 대상에.
아니에요.
마지막 연애 언제예요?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연애 중이에요?
오,
네.
연하야? 어? 연하지?
연예인이네. 13세?
요즘 잘 알아봐. 뉴스 보니까 막 사기꾼도 많아. 세상에 험해.
그럼 넥스트 타임에 알려주실 건가요? 그때는 오케이 해줘요.
오늘은 제가 먼저 좀 양해를 구하고 시작을 할게요. 지금 후두염이 걸려가지고 약간 <laughs> 양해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잘 나가는 결혼정보회사 대표 모세지 성진입니다.
옆집 간호사 구슬언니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구슬입니다.
오늘 괜찮아요? 차를 또 갖고 와가지고 혹시 몰라서 제가 무알콜로 좀 준비를 했어요.
괜찮아요.
어떻게 할래요? 두루미로 할 거예요? 여우로 할 거예요? 하나씩 골라. 아, 짠, 짠, 짠!
네. 짠.
술 맛이 나는 것 같은데?
불면 나오면 안 돼요. 나락 갑니다.
안 나와요. 나락열차 1, 2, 3.
1
어떻게 돼요? 나이가? 내가 1 빠져. 8, 4.
8호 12월.
저도 바로 12월
12월.
며칠?
20!
6일.
아, 내가 언니야!
아니, 내가 언니죠.
<laughs> 내가 22일이거든.
전 6일이라고요.
아.
<laughs> 막내였네.
취했네! <laughs> 막내였네.
막내가 제일 크다. 잘 컸다, 막내가.
야, 막내는 술잔 밑으로 까는 거 알지? <laughs> 오늘 사연이 조금 들어왔는데 난 너무 물어보고 싶었어.
<laughs> 요렇게.
왜냐면은 결혼을 하셔서 아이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그죠?
그쵸? 4살, 6살, 딸딸.
딸딸 요렇게 있고 그다음에 결혼 안 한 친구잖아요.
응.
이게 같은 사연이어도 입장차가 되게 커. 그 얘기를 조금 해보자. 오늘 준비한 사연 읽어드릴게요.
응.
저는 20대 후반 여자이고 남친은 30대 초반이에요. 둘 다 딱 결혼 적령기의 나이인데다 어느 정도 자리 잡혀있는 상태라 남친은 매일매일 결혼하자 결혼하자 노래를 부르고 얼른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데 저는 계속 마음이 오락가락합니다. 일단 외모, 성격, 가치관 등 모든 게 너무 잘 맞아요. 진짜 다 좋은데 한 가지 집안이 조금 안 맞습니다. 저희 집은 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 형편이 조금 여유로운 편이라 결혼을 할 때든 언제든 저희가 필요한 상황 때 도와줄 수 있고 노후도 충분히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남친네 집은 한부모 가정이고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아요. 막 빚이 있어서 돈구멍 찢어지게 가난하고 막 그런 정도는 아닌데 결혼할 때 집에서 도움을 전혀 줄 수 없고 노후가 장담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도 남자친구가 경제관념이 제대로 박혀 있어서 성실하게 일하고 수입을 거의 다 저축하고 열심히 사는 모습에 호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자기는 집에서 도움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더 열심히 벌고 모아야 한다면서요. 그런 모습을 보면 믿음직스럽고 나머지 모든 게 다 잘 맞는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집안이 안 맞는다는 게 계속 걸립니다. 솔직히 저희 집은 이만큼 해줄 수 있는데 저는 시댁에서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는 게 억울하기도 하고요. 결혼은 현실이니까 제 주변에서는 다들 이제 곧 서른인데 옆에 사람 있으면 빨리 결혼해야지.
여자는 늦으면 안 돼. 30 지나고 나면 좋은 남자들 다 채가고 없다?
너무 따지다가 지금보다 더 별로인 남자랑 결혼하게 된다니까?
약간 현타 오는 대상에 그냥 이 정도는 단점을 감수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나이가 드니까 마음이 아니라 머리로 연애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참 그렇습니다. 선배님들의 객관적인 판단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거 들으면서 저 결혼할 때랑 좀 많이 닮은 부분이 있지 않나. 저희 집도 뭐 또 잘 사는 집도 아니었어. 그냥 평범한 집이었는데 신랑이 본인이 느끼기에 우리 집이 너네 집보다 조금 부족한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다음에 우린 결혼할 때 우리 집에서 못 도와줄 확률이 높다. 그래도 괜찮겠냐.
그럼 어떻게 했어? 집이랑 뭐 이런 거랑.
그래서 저는 연애 딱 시작하자마자 100만 원씩 나한테 보내라.
어?
내가 모으겠다. 우리의 결혼 자금을.
아, 결혼 몇 년 전부터?
응.
헉, 줬어요?
우린 이제 줬죠.
몇 년을?
2년.
와, 나 이런 사람 처음 봤어요.
저도 약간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여기 딱 나오는 거 있잖아요. 우리 부모님은 도와줄 수 있는데 남편네는 못 도와준다 그러니까 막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저도 좀 있었어요.
아, 섭섭할 수 있지.
그래서 저는 손을 벌릴 수 있었지만 우리 둘이 딱 시작하자.
여장부 스타일 아니에요? 난 정말 처음 들어보는 사례야. 2년을 이렇게 모아왔다고 했잖아요.
네.
연애는 그럼 얼마나 한 거야?
2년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뜯어냈어.
그럼 만나자마자 100만 원씩 줘.
거의 한 한두 달 있다 뜯어냈어.
이게 결혼을 했으니까 다행인 거지.
우리 결혼할 거니까?
<laughs> 와, 근데 이건 되게 특이 케이스인 게 만나자마자 결혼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는 거고 상대방도 동의를 한 거잖아요.
신랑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정말 비혼주의였는데 저를 만나고 <laughs> 저한테 처음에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나 돈도 이렇게 지금 잘 못 벌고 빚도 있고 이런 나 감당할 수 있겠니?
있겠니? 아, 근데 그럼 뭘 보고?
이렇게 했는데 콩깍지가 씌었던 것 같아요. 감당하겠더라고.
아니, 그 남자가 구슬이에 뭘 보고 이걸 물어봤는데
아, 나 거꾸로야?
아닌데? 아닌데?
<laughs> 예뻤대!
나 얘 옛날 사진 인스타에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돈이에요. 이거 밑에다 넣어주세요.
그 얘기했어, 신랑이. 신랑 가게에서 모임이 있어서 저를 그때 처음 봤는데 반했대.
첫눈에 반했다?
그랬구나.
<laughs> 한잔해. <laughs> 이럴 땐 한잔해.
아, 어때요? 만약에
이 사연이면요? 정신 차려 당장 결혼해라고 하죠.
결혼하라고?
당장. 미친 거 아니야?
맞잖아.
이것까지 다 보고 집안까지 좋은 남자가 너를 만나겠어?
성실하고.
30대 초반에 같은 여자를? 외모, 성격, 가치관이 다 맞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이 남자를 놓친다?
맞기가 힘들잖아.
그럼 본인은 앞으로 나이가 계속 들고 본인의 감가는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아, 정말 결정사 대표님으로서 해줄 수 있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능력이 괜찮으니까 이렇게 하고 성실하다고 하니까 남자친구는 가치는 더 올라갈 거예요. 지금 이 고민을 할 때가 아니라 얼른 잡아서 채야 됩니다.
아, 얼른.
저평가 우량주일 수 있습니다.
아, 주식 얘기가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고? 부모님의 뭐 노후 준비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과연 대한민국에 노후가 100%에 가깝게 준비된 사람이 몇이나 있을 것인가?
맞아.
부모님 노후 준비 되어 있어요?
이런 데서 얘기하는 노후 준비라는 거는 이렇게 뭐 보험이라든지, 친정 부모님은 보험이 없고 우리 시부모님은 보험이 아주 빵빵.
그치, 그치. 빵빵. 어머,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다.
전 최근에 보험 다 들었어요.
최근에?
최근에.
나도 들어야 돼.
아, 근데 참 그래. 결혼을 준비하는데 앞에서 혹시 부모님 <laughs> 보험은 들었어?
보험이 결혼정보회사 오시면 저희가 다 미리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떼놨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야. 어?
아, 근데 만나면서 그거 생각해 본 적 자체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응.
맞아.
누구를 만나도.
근데 결혼을 준비를 할 때 우리 엄마가 융자나 이런 거는 물어봐야 돼. 근데 엄청 화냈어요. 엄마! 결혼하는데 그런 걸 왜 물어봐! 막 이랬거든요. 다 융자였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시멘트만 갖고 있더라고요. <laughs> 듣고 있어?
짜증나네.
뭐해? 근데 사랑하니까. 그래서 요즘 취미가 뭐냐면 컴퓨터방 하나 고치고 안방 하나 리모델링하고 이제 부엌 하려고 했는데 안방이 <laughs> 2년 사이 누래졌어. 아씨 또 고치고.
아니, 언니 돈 잘 벌잖아요.
잘못된 길을 중간에 많이 탔잖아.
어.
주식이라든지 말하지 않은 카카오 14만 원대.
아.
14만 원대 들어갔어요? 나 7만 원대 들어가도 지금 마이너스 50%인데? 14만 원대 들어간 거 처음 봤어요.
너 친구 없지?
아니 14만 원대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요?
이빨 부닥쳐서. 이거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부모님 노후 준비 여부가 결정사에서도 결혼 장애 요소가 되는지.
본인이 아무것도 없는데 집안만 좋다고 해서 그걸 좋아요 하는 여성은 사실 우리가 인터넷에서나 너무 많지 현실에서는 그렇게 많진 않다. 있긴 있어도.
있어도.
네.
어머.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슬프다. 이게 결혼이라는 게 이 사람이 좋고 그래서 결혼을 하는 건데, 근데 막 이거를 니네 집이 얼마가 있고 내가 얼마가 있고 니네 부모를 내가 봉양해야 되고 네가 내 부모를 봉양해라 이런 거를 막 무슨 진짜 기업 대 기업이 결혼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슬프다. 이거 얘기할수록 되게 <laughs> 눈물 난다.
빨리 쥐어짜. <laughs> 근데 또 결혼은 현실이기도 하고 혼자서 생각은 할 수 있지. 주변 친구한테 못 묻고 남자친구한테 말을 못 하니까 저는 사연을 보냈다고 생각을 해요.
응.
친구한테 얘기 엄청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그 친구들이 이제 헤어져라 헤어져라 했겠지.
포장지를 자꾸 찢네.
절대 여자친구들한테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여자친구들은 야 그럴 거면 왜 만나?
응.
네가 너무 아깝다. 당장
응.
아, 편들어주는,
헤어져. 이딴 말밖에 안 해.
응.
예.
우리 구슬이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만약에 딸이 이제 요런 연애를 하고 있다, 아니면 본인이 했던 연애처럼, 그러면은 딸한테 가라 포켓몬 하듯이 보내줄 수 있나요?
어. 응. 네. 저는 긍정적인 편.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돈이 겁나 많아. 근데 내 딸을 사랑해주지 못하는 시부모님한테 보낼 바에는 조금 힘들더라도 여기 보내놓고 내가 널 지켜줄게.
응. 아, 어, 어. 나 너무
엄마가 널 지켜준다.
제 친구도 그렇게 시집 갔어.
좋다.
어.
집안 빼고는 정말 모든 것이 다 괜찮은 남자였는데 친구 엄마는 반대했어.
어.
진짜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맙다 이 소리 받으면서 시집 갔는데 너무 잘 살고 있고 제 친구가 하는 말이 야 우리 엄마가 내 인생을 망칠 뻔했어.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말했어 진짜로.
나 너무 궁금해. 과연 누구랑 할 것인가?
어.
새로 리뉴얼된 이상형이 있어요? 네.
아니 그때 박보검 나와가지고
그거 말고, 아, 그거랜다. 그분 말고.
기공자가 생긴 사람 좋아한다는 의미였지.
아, 귀공자 느낌 좋아하는구나. 우리가 또 결혼한 얘기
음.
네.
했으니까 자기를 위해서 우리 피디님께서 준비한 밸런스 게임 비슷한 게 하나가 있어요. 애 10명 낳기 대 딩크.
지금 나이에 불가능해요.
많아.
하나만 나와도 지금.
유명은 해지겠다. <laughs> 지금 하면. 결혼하고 권태기가 오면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연애할 때 온 적 있어요?
권태기? 권태기 기억도 안 나네?
마지막 연애 언제예요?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연애 중이에요?
오.
네.
어디 가서 말한 적 있어요?
방송에서는 안 물어봐요.
어머,
음.
응.
그치. 아싸! 우후! 또 얘기 좀 해줘봐요.
멋있다.
귀공자상이에요? 사진 있어? <laughs> 나만 볼게. 연하야? 어? 연하지?
연예인이네, 연예인. 재벌 2세?
귀공자래.
재벌 3세?
요즘 잘 알아봐. 뉴스 보니까 막 사기꾼도 많아. 세상에 험해.
그럼 넥스트 타임에 알려주실 건가요? 그때는 오케이 해줘요.
아, 난 진짜 궁금하다. 왜냐면은 워낙에 결정사에서도 이런 걸 다 따지고 보지만 이거 못하잖아.
그니까.
했구나. <laughs> 뭐 마지막으로 사연자분한테 하고 싶은 얘기라든지 이런 거 있어요?
저는 저랑 굉장히 비슷한 상황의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응.
아주 행복하게.
아, 그치.
그리고 이제 저희 가족들도 이제 얘기하는 게 구슬이가 이렇게 어쨌든 잘 된 것도 다 남편 덕이다.
남편 덕이다.
저희 시부모님도 거꾸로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돈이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고.
없고 없다가도 계속 없으니까.
맞아. <laughs>
<laughs> 그래서 현명한 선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랍니다. 자, 우리 지인님은 이쪽 보고 <laughs> 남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구슬동자 <laughs> 자기랑 지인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철 하나도 없을 때 결혼했어요.
보면 그래서 후회해요?
아니요?
찐찐찐찐찐찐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찐찐찐찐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